하나 만든다. 식당을 하나 만든다고.
어.
됐어, 어떻게 됐어.
예, 그런 발상을 하자는 얘기지. 미, 미친 또라이 비슷하게.
들어갈게요.
아니, 아니, 나도 지금 그 엠비씨한테
응.
그리고 나는 보낸 거예요.
그거 제안하려고 그래요.
아니 왜 정읍에 왜 정읍이야 넓은 벌판에 왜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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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호사만 있어야 되냐고.
응, 내,
안 돼.
아, 저, 제가 올렸잖아요.
내 생각도 그래요.
저, 거기 뭐더라.
뭐를.
확실히 공무원들하고
아이쿠, 아이쿠를 내가 풍월리에다 놓자고 내가 몇 번 올린, 대답을 안 하냐고, 다들.
내가 우리 익산에 뚝방 있거든. 뚝방. 뚝방에다가 소를 매장했어. 소. 한 마리 소를.
자기 얘기만 하고 있어. 나도 내 얘기만 했지, 그래서.
소를 축산물 갖고 배에다가 말도 꽂아놓고 그 자전거 타고 엄청나게 거기가 저기니까 그 뭐야 그게 뭐라 해야 돼?
야, 뚝방 다 어장나버린다.
아니 어장나고 떠나서요. 한두 마리씩 있으니까 정겹잖아. 그리고 소를 어디서 봐 지금 도시 사람들이.
근데 뚝, 요거 비탄면에다 해놓으면 다 어장, 며칠만 나면 뚝 다 어장나버려.
이게 공무원들로 얘기가 안 되더라고. 내가 그랬더니 금강에다가 우리 익산 금강 있잖아요. 뭉포하고 저쪽 서천하고 부여 쪽에다가 구름다리를 도착했어. 구름다리. 그래갖고 이름은 이제 사랑교. 응? 사랑교.
네.
관광파요?
시청, 시청자분들, 걸러서 들으세요.
그러니까 오로지 산업도시, 산업화, 뭐 예산 받아가지고 뭐 건물 짓고 이러다가 이제 임기, 임기 끝나는 거야.
네. 걸러서 들으시면 됩니다. 네.
애들 다 떠나고 익산 지금 오백 명, 육백 명씩 떠나고 이십팔만이 무너져갖고 악취 해결 못하고 지금. 그리고 또 하나 뭐 있어. 장점마을 사태 전국적으로 주민들이 다 아무리 다 죽었어. 그거 하나 해결 못해갖고 시장님이 어떻게 했냐면 소송 걸었어.
어, 시청자, 시청자분이 세 분이나 됩니다.
주민들이 소송 거니까 로펌으로 소송 걸었어.
<laughs> 굉장합니다. 실시간 시청자분.
주민들이 그냥 가만 안 놔둔다 이거요.
음.
근데 봐봐, 폐석산에다가 전국에 있는 폐기물을 다 묻었어.
자연재배, 아, 파워가. 대...
그래갖고 그걸 처리하려면 몇천, 몇천억이 들어. 그런 발상만 하고 이 돈이나 기업놈도 유치해갖고 이 돈이나 빼먹을 생각하는 거예요.
그 익산, 익산에서 완주군 들어왔는데 그 고아평가 폐기물이
그래서 익산은 망해야 된다, 이 새끼들. 왜? 익산 일 위 합치면서 가운데 나오기로 했거든, 시청. 지금도 도시 중심에 일 위에다 그대로 그 자리에다 진다. 육천 평짜리에다가. 근데 중앙에 뭐가 있냐면 원종장이 있어요. 그 기술원 땅이. 평당 십만 원도 안 가. 거기다가 몇만 평 해갖고 주차장부터 해갖고 온갖 환경 해갖고 주변에 호수도 만들고 그리고 시청을 지으면 기가 막히잖아.
그 원종장을 자연재배 그 땅으로 해야 되는데 십만 원도 안 간다.
그런 발상 죽어도 못 받아들이는 거야. 이게 오로지 도시 중심. 그리고 여기서 시청 뺏기면 나 죽는 거야. 우리, 우리 죽는 거예요. 이 생각을 하니까 안 망하겠냐고. 순천은 왜 인구가 느냐면 순천은 신도시가 생겼잖아요. 익산은 나 망해야 되는 생각이 든다, 개인적으로. 그냥 자기 처음에 그 정원유 시장이 행정의 달인이었거든. 행정의 달인이라고 해갖고 부지사를 했는데
와, 또 뭐가 오셨어요?
고창 유기상도 부지사를 했다고요. 근데 그분은 구창을 성격이 너무 좋아요.
회장님, 회장님,
모안파, 모아나.
뭐 하는 정책이 정말로 환경적이에요.
회장님, 회장님은 많이 따라주시지 마세요. 드시지 마세요.
고창 자체도 그러고.
부탁입니다. 예.
모아나파.
익산은 저기 삼십삼만인 줄 알고
따라주시기만 하세요, 그냥. 예. 회장님은 그런 역할입니다.
나 그, 나
예.
이십팔만이 무너져.
술인지 그거 모르겠어. 하여튼 가져왔어. 나는, 나는 뭐 술 안 먹, 나 몰라.
근데 이제 하는 정책을 보니까 나는 아니 아니 나는 뭘 해야 되냐면 농업단지를 만들어야 돼.
뭐, 뭔지 몰라.
농업단지. 그래갖고 거기에 아파트부터 해갖고 단지를 한 십만 평 밀어가지고
저, 저 부탁드렸네요. 예.
괜히 쓰지 말고 그 시간.
시설부터 해갖고 모든 단지를 거기다 다 집어넣어.
아, 쳐도 돼요.
갖고 한 오만 가구 오 개 만드는 거야.
따라주시기만 하면.
오만 가구.
그 술이 맞, 술은 맞습니까?
못 해요. 못 올라. 근데 국가의
미성년자 금지인데
비싼 가져왔다, 허니버터.
기본적인 정책이 바뀌어야 돼.
옛날에 저거 허니버터 완전히 바, 대박이었잖아.
미성년자 있잖아, 미성년자. 미성년자 빨라고 이거 뭐, 미성년자.
허니버터 살라고 막 했다고.
우리 그, 그, 그거 일반 판매 금지다.
그거는 기본적인 정책이 바뀌어야 돼.
십구 세.
아이쿠를 풍월리에 놓자고 했어요, 내가.
어?
아이쿠를 풍월리에다가 놓자. 구례 아이쿠 아세요? 손 들어보세요. 모르는, 아는 사람만 손 내리세요.
알지?
다 아네? 어, 다 알아. 예. 그냥 풍월리 놓자했어.
저기 그 한 가지 그 의견 좀 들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요. 그 자연재배에 그 무농약이나 뭐 유기농 그 무농약 인증을 받은 분은 무농약 마크를 붙이고 팔고, 그 자연 그냥 그, 그, 그 뭐 침투하는 농약 있잖아요. 그 예.
침투 유행성.
그러니까 뭐 제초, 제초제나 뭐 토양 살, 살충제 그 그것만 이렇게 제거하고 그 농약 우리가 터치 안, 안 하는 거 그 그런 거에 대해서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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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제청합니다.
예.
예, 제청합니다.
그, 의견 좀 들어보고 싶은데.
손이 안 보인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무농약 무농약 인증 마크가 없는 사람도 그 자연재배 그 회원으로 그 들어오게 할 수 있냐.
아니, 내가 보기에는 내가 보기에는 그리고 네.
예, 진입장벽을 낮추자 이 얘기죠.
예.
예, 구분을 주고, 예.
근데 그거는 원래 제 개인적인 생각은 어쨌거나 이게 우리가 생산의 목적도 있지만 판매의 목적이 있잖아요.
맞다고요. 자, 열한 시까지. 열한 시까지.
그랬을 때 이 소비자 입장에서 봤을 때 이게 그냥 일반 화학농약이 들어간 부분을 이거를 그 자연재배라고 할 수 있을지 아니면은 그걸 우리가 그 먹는 식재료로 사용을 할, 하려고 할 생각이 들까 이게 생각이 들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열한 시까지. 그 화, 화학 농약을 안, 안, 안 쓰는 사람들은 그, 그 안 썼다는 그, 그 무농약 인증 마크를 옆에다 붙이면 되니까. 그건 국가에서 인증한 거니까요.
예, 예.
그 마크를 붙일 수 있게 하고, 그, 그냥, 그, 우리는 그냥 농약에서 빠져버리자는 거지, 그냥. 그, 그냥 일반 자연재배하고 무농약 인증 마크가 있는 자연재배하고. 예. 그, 그렇게, 그, 예.
어, 뭔 얘기인지 알아요. 제가요, 제가 잠깐만요. 양인모 이사님 말씀이 처음에 다 이해를 못했거든요. 근데 내가 쭉 들어보니까 제 옛날 유기농 있었거든요. 손가락 박사님처럼. 그렇게 하면서 자연재배를 했어요. 근데 이제 하다 보니까 유기농 계속 이렇게 갱신하고 또 그 민간 업자한테 넘겨갖고 그분하고 사이가 안 좋아갖고 유기농을 포기를 했어요. 포기를 했는데 손가락 박사님은 유기농 마크도 있고 자연재배를 한단 말이에요. 그게 어떻게 보면 상당히 합리적이죠.
솔직히 합리적이고 아까 우리가 관리를 못하니까 국가에서 일정 정도 인정을 무농약이나 유기 인증을 받은 사람들 이렇게 그 국가에서 관리가 되니까 그게 상당히 좋은 생각이라고 드는데, 한 번은 제가 다시 인증을 받으려고 갔어요. 그랬더니 죽어도 안 해주려고 하네. 뭐 그거 있잖아요. 인정 받기 위해서 뭐 삼 개월치 농사 일지부터 시작해갖고 이게 자꾸 개인적으로 뭐 나한테 뭐 감정이 있는가 계속 도망다니는 거예요. 안 해주려고 하고. 아까 뭐 무농약이라도 해줘라 이렇게 했는데 결국 또 안 해주길래 내가 다 화가 나갖고 그럼 나 안 한다 이렇게 하고 계속 안 했거든요.
근데 그 오해가 있는 건,
그래서 효발 박사님 생각도 맞고, 오히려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만약에 제가 인증 안 받는다고 하고 자연재배로 가면 그 인, 그걸 좀 인정해달라 이런 뜻인 것 같아요. 양인모
근데 지금 일반 화학농약은 칠 수도 있다 지금 이런 얘기 아니에요?
이 구분을 하자는 거죠.
그러니까
네.
칠 수도 있는데 그거랑 구분을 하자는 얘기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 그냥 그냥 일반 자연재배하고 무농약 자연재배하고 이렇게 두 가지를 만들자라는 거죠.
저는 안 치고 약을 안 치자는 얘기죠.
아니, 약도 치는 자연재배도 있고, 약, 네.
그러니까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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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증할 때 무농약 이상으로 무농약 막 인증만큼 무조건 달아야지 우리 회원이 될 수 있다.
예.
그거를 좀 낮추자라는 거죠. 그 무농약 그 턱을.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뭐
뭐 약을 칠 수 있다?
아니,
옛날에 저농약이나 지에이피도 자연재배가 하면은 그걸 인정, 별도 표기해가지고 인정해 주자는 얘기잖아요.
응.
예, 그, 그러니까 그, 그 제초제랑 그 토양살충제만 사용하지, 그것만 체크하자는 거죠.
음.
그 침투하는 거.
근데 그게 관리가 되냐는 거죠.
예?
예, 누가 그 토양 살충제하고 뭐하고 그걸 누가 그걸 갖다가 검증으로 된 게, 그리고 그 검증을 하는 것이 그것 검증은 모- 모든 농약 다 검증하는데 의뢰하면 다 나와.
관리가. 그게 문제가 돼.
무엇은 되고 무엇은 안 되고 하네. 그 기본도 못 통과를 한다면 어떻게 자연재배라고 볼 수가 있어. 세상 농약 중 자연재배라는 게 있을 수가 있어야지.
이게 이렇게 되더라고요. 저기 완주에 지금
아, 그러니까 지금 얘기한 또 그 저변에는 뭐 생각, 어떤 생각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찌기는 충.
이게 진입장벽을 좀 낮추자는 얘기죠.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렇게
아니 진입장벽을
네.
진입장벽 때문에 그런
네.
낮추는 건 좋은데
거예요?
그것 플러스 구, 구분을 좀 할 수 있잖아요.
우리 김상구 저기 이사님 계시는데 네. 로컬에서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요. 완주도 그렇고 익산 로컬이 농약 검사를 해요. 그 공무원들이 파견해갖고 그래갖고 이제 친환경 인증 농가가 무농약도 있고 유기농 농가가 있었어. 근데 이제 자꾸 농약 검사를 해갖고 소비자한테 홍보하고 하니까 거기에 이제 의지가 되면서 친환경 인증 농가들이 없어져. 그러면서 농약 치는 게 그냥 당연하다 집어하고 하고. 근데 문제는 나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이분들이 점진적으로 문을 열어놓고 진입장벽을 낮춰놨는데 문제는 이분들이 그러면 점진적으로 해마다 농약을 안 치고 이렇게 자연재배 쪽으로 올 수 있느냐? 저는 없다고 생각이 어려워요. 왜냐하면 한 번 친 사람들은 계속 치더라고. 이게 습관이 돼갖고. 이 부분이 좀 어떻게 참 어려운 부분이에요.
이게 없다, 없다고 한 것을 논할 필요가 뭐가 있냐고요.
아, 답답하네.
진입장벽을 좀 낮추자는 얘기는.
아니, 그 진입 장벽이
음.
우리 와이프한테 물어봐.
아니야.
그거는 논의 대상이 아닌 것 같다.
그거는 논의할
음.
필요 대상도 아니고 진짜 자연재배는
필요성이 없는 자체가.
자연 재배 이야기가 그건 아니지.
병해충 그거 없어진다니까?
아니, 쉬운 일도 못 하는데 그 어려운 것을 택해놓고 그걸 어떻게 관리하자는 얘기야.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야.
맞아요. 좀 어려워요. 사실 어려워요.
그러니까 그건 있을 수 없는 얘기야. 여기 이 자체에서 논의 필요가 없어.
그러니까 흥걸 박사님처럼 국가 인증을 받되 의무적으로 자연재배하는 모든 사람들은 무농약부터 유기 국가 인증을 받되 자연재배를 하라는 얘기죠.
그러지.
그럼 국가에서 관리하는 부분도 있고 또 우리가 자체도 관리하는 부분이 있어야 된다고 보는 거죠.
농약에 관해서 우리가 관리를 안 해도 되지. 우리 협회에서는 농약하고는 상관없고 우리는 뭘 감시하면 되냐? 진짜 비료하고 퇴비를 안 넣는 것만 감시하면 돼.
그렇죠. 예, 그거죠. 그것도 이제 어려워요, 솔직히.
아니지.
왜 어렵냐?
제품을, 제품을, 어, 제품을 샘플링해서 그,
아까처럼 간단하다니까 이런 식으로 만들면 돼요. 검증을 하면 되는데 무엇이 어렵다고 자꾸 이야기해.
아, 현장에 막 들어가서 이거, 이것들.
누가 현장 가서
아니, 상용, 상용
채취해갖고 오는데
해. 전부
씨.
갖고라 해야지.
다 갖고 와갖고 우리가 채취해서 갖다 다
자기가 샘플을 갖다가,
언제나 언제 해가지고 갖고라 해야지.
실험하고 해야 돼.
갖다가 송광일 박사 학교 만들어 놓으면 거기다
토양을 검증하는 게 아니고.
맞아.
진열을 하는 거야. 무슨 놈의 다 관리만 하려 그래.
그러면 제가 양인모 이사님 생각을 저번에 들어보니까 이게 토론에
내가 스스로 하게끔 만들어야지.
그게 맞는 말인데.
붙여서 우리 회원분 임원들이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가 이게 궁금했대요.
아니 근데 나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이게
그거는 회장님이 몇 번 얘기를 한 거야.
양인모 이사님이랑 아까 상령이랑 하는 이야기가 나는 이해가 안 가. 뭐냐면 지금은 민간에 다 위탁이 돼가지고 내가 무농약 신청을 하면 지네들 돈 먹는 일이야.
예.
그렇죠.
막말로 이야기하면은 인증이 안 나도 돈을 먹어. 심사 다 했기 때문에.
그렇지.
심사에서 떨어진 것 뿐이지. 뭐 안 해주는 거 아닌데 아까 같이 뭐 안 해주려고 빼고 하는 것은
농사일지 막 이런 거 있어요.
아니 아니 다 그것도 안 내고 어떻게 인증을 받아.
이게
<laughs> 나 미치겠네.
아니 그거 삼 개월치로 만들라 보니까
삼 개월치가 아니라 다
그러니까 아니
일 년치
그래 일 년치 다 제출해.
일 년치가 있어야지, 일 년치. 일 년치.
이게 지금부터 시작하거든. 그래야 나도 일 년 동안.
그렇지. 이게 자네가 자네가 그것을 쓰고 여기다가 똥 싸질른다는 소리만 하지 말어.
저처럼 그냥 방송을 해놔 버려. 네, 데이터를 정확 저장해놔.
응? 그놈의 소리 써면
아니 그것도 안 하면서 어떻게 인증을 받아. 당연히 토양 검증하고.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그 박사님 그 생각에 동의하면서 저는 자연재배를 하잖아요. 자신 있거든. 이게 국가 인정 필요 없으니까 이런 분들은 또 인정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 이거죠.
그거는 아니야.
근데 그 안에 제도권이란 건 상, 상호 신뢰인데
그거는 절대 아니야.
그것도 그것도 국가가 제도권.
내가 아무리 자연재배 일 인자가 돼도 그걸 나는 최소한 농약에 관한 이렇게 자유롭습니다. 이걸 제시 못하면 소용이 없는 거야.
맞아요.
그럼 기본적인 것을 할 수 있어야
필요하긴 필요해.
그리고 자, 내가
자격이 있는 거지.
뭘
하나 더 보태줄게. 뭐냐면 인증을 받을 때
아니요, 저는.
이를테면은 우리가 확신을 못하기 때문에 뭐냐, 네 양심을 거의 일자도 써갖고 하라는 식이야. 그것마저도 안 한다 그러면 어떻게 사는 얘기야, 그러면.
맞습니다. 네.
일지도 안 쓰겠다. <laughs> 뭐, 뭔 근거를 해서. 내가 이렇게 이렇게 재배했습니다. 그러면 그 이력이 되는 거고, 그 이력을 내가 영영 일지로 기록하는 거야.
그건데 인증받는 가장 무농약을 받든 유기농을 받든 내가 이렇게 이렇게 오늘은 무슨 작업을 이렇게 했습니다. 뭐 양심적으로 농약 했는데 안 했습니다라고 써놨을 수도 있겠지만은 적어도 그러진 않아요. 그리고 요즘은 유기농 인증이, 유기농이나 무농약 인증이 완전히 그 좀 진화를 해가지고요. 하우스 내 깨끗이 관리 안 하고 거기서 불때 쓰레기 소거하고 이런 것까지도 다 인증 취소 사유.
그리고 인증을 왜 받아야 되냐면
다 그렇게 깨끗이 관리하도록 하는 게 인증 관리하는 데가 인증업체예요.
학교 급식에 들어가려면 다 받아야겠더라고.
제가 인증하는 건 아닙니다.
학교 급식 같은 거.
근데 그것도 기본적인 것을 국가에서 요구한 것도 제시를 못하면 그걸 어떻게 자, 그 식이라고 하겠어.
응, 맞아요.
그보다 몇 배나 더 도덕적 수준을 요구하는 자연재배를 나 자연재배 하고 있습니다라는 이야기 하겠냐고.
아, 빨리 잘못했다고 얘기하세요.
이렇게 했으면 되겠, 되겠네요. 그럼 무농약, 유기농, 그리고 자연재배 인증 세 가지. 그건 이제 우리 자체 인증이지. 자연재배 자체 인증.
아니라니까. 자연재배 네. 인증을 해주는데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것은 무농약, 무농약이든지 유기농 이상의 인증을, 무농약 이상의 인증을 가지고 있어야 돼.
무농약, 유기농 갖고 있을 거 아니에요. 예.
자연재배 인증을 해줄 수 있다.
예.
그러되 그 대신에 우리는 좀 뭐냐, 뭐, 뭐 무농약이라든가 농약, 잔류농약이나 이런 거 검사를, 환경 검사할 필요도 없다. 이 말.
그러니까 제도권 안에 들어오라는 얘기도 아니에요.
그건 그 제도권 안에 있는 거 다 지키고 있으니까.
예.
그걸 전제로 해서 뭐냐면 네가 무투입했고 그렇게 품질 좋은 농산물이란 것을 우리가 입증을 하고 상대도 농가도 입증을 하면 되는 것이지.
몸에 할 말이 없는 거야. 아무것도 검사할 게 없어.
그 지금 그 제가 말한 그 일반 자연재배랑 그 무농약 인증을 받은 자연재배랑 그, 그 그렇게 두 가지로 하는 거에 대해서 동의하시는 분은 없죠?
아니야, 아니야. 어부지
지금.
아니, 동의가 아니라 좀 비슷한 내용.
그러니까, 그러니까 찬성하시는 분은 지금 없는 거예요?
원래 나는 그렇게 주장하고 싶었지.
아니, 저, 저도 비슷한, 비슷한, 비슷한 내용이에요.
어. 나도 제도권 들어가기 싫거든.
지금 찬성하세요?
예. 예.
어.
아니, 그,
예, 지금 제가, 제가 그, 지금 그 두 가지 안에서 저는 찬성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찬성하세요?
예.
나도 찬성해.
아니, 그 내용에 무슨 얘기냐면은, 예.
왜 그러셔요?
아니, 무능의 학교 실기에 그 새끼들 하도 싸워가지고
<laughs>
아니, 이게,
들어가기가 싫어갖고.
아, 그러면 다른 데 가서 하면 돼요.
이게 농약 안 치는 뭐 자연재배와,
다른 데 가서.
업체가 한두 군데요.
자연재배와, 어, 농약 칠,
업체도 많은데.
업체 많아요, 인증기관.
치, 초, 농약만 치는 자연재배, 이런 게 구분, 저는, 네, 비슷하다.
얼마나 거기서 갖고 들어왔냐면은, 나 아무것도 안 한다. 이게 거기서 할 말이 없는 거야. 아무것도 안 하니까.
왜 그냐? 내 매제가 농약 사는, 나 농약 쎄하거든. <laughs> 나 좀 쎄하거든.
매주 원장관이 그게. 아, 나.
너 농사를 지는데 나만 잘 먹고 잘 사는 게 아니거든요.
아이, 고맙습니다.
다 함께, 다 함께 잘 먹고 잘 살아야 돼요.
아니, 농약도 적당히 치면 상관없어.
응.
솔직히. 몸에도,
적당히 쳐요.
근데 왜
응.
몸에 상관이 없는 얘기요.
사람들이
자,
농약이 문제가 되는 게 아니고
농약이 문제가 아니잖아요. 지금 한국 자연재배가.
진짜 자연재배가 어려운 것은 진짜 그 뭐야, 퇴비 안 주고 농사 지을 수 있다는 용기가 필요하거든.
예. 질소질 성분이 가장 안 좋다고 내가 들었어.
그리고 무농약 인증 받잖아. 예를 들어 무농약 안 하는 줄 알아? 거기 하우스 농가 다 가봐봐. 예를 들어 벌 겨울에 수정할 때 벌로 다 해야 되잖아요.
어.
다 집에는 통쳐.
무농약 애들이.
너 왜 네가 근다고 다 그렇게 한다고 생각을 해?
아니 회장님 이게 관리가 안 된다. 국가에서도 관리를 못하고 있어.
성급한 일반화의 오류를 범하지 말라고, 형님.
국가에서도 그 관리가 안 되고 있다니까.
성급한 일반화의 오류를 범하지 말라고.
어?
성급한 일반화의 오류를 범하지 말라고.
아니 그냥 커밍아웃을 해버리네.
아니 그 현실적인 얘기야.
아니, 이게 현실적인데 다라겠잖아.
아니, 회장님, 이런 이사회는 하지 맙시다.
올, 올.
가봐, 가봐 한번. 이 하우스 가봐 한번.
와야 가치가 없네.
새끼들.
이게 거의 다라고 표현하면 되는데, 다라고
벌 갖고 해, 하거든 다.
어, 먼저 할게요.
표현하니까 그러죠. 네.
어, 벌써 가시게요?
아, 공연 보고 하셔야죠. 공연.
예?
공연.
뭐, 헛소리만 하면서 뭐,
아니,
아, 그런 얘기도 해야죠. 자, 회의 끝났으니까, 회장님도.
아니,
사 년 전에도 똑같은 이야기 있었고 해마다 똑같은 이야기를 계속 하는데 신입 회원이 있으니까 어쩔 수 없어요, 그것은.
아니, 지금, 지금 자연재배, 예, 이 어려운 자연재배를 하려고 하고 그거를 바라볼 수 있고 그런 안목을 가진 사람들이 그래도 모여서 뭐를 하는데 자연재배에 대해서 다른 이야기를 하면 안 되지.
그렇지만.
그거를 어떤 여지를 주고 그거를 논의 대상으로 삼으면 안 된다니까. 자연재배를, 자연재배를 하려고 지금 모여서 이 험난한 길을 가고 있는데 뭐는 되고 뭐는 안 되고 이런 걸 자꾸 이야기하지 말라니까. 나는 지금 양인모 이사가 정확하게 무슨 말을 하는지 난 이해가 안 되는데.
아니, 그 진입장벽을 낮춰갖고 처음에 모든 농민들이 이제 여기로 들어오게 만들어 놓고 자연재배를 유도하자 이거예요.
아니, 들어봐봐. 자연재배 인증을 받고 라이센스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
근데 어려워.
그게 뭐 그렇게 중요해.
어려워, 어려워. 응.
그거 뭐 인증받고 안 받고 그게 중요한 거 아니야.
그죠.
실질적으로 어떤 에너지를 갖고 자기가 어떤 마인드를 가지고 하는 게 더 중요하잖아.
예.
그러면 아르마리로 무슨 뭐 이 블로그에 올리고 이래도 할 수 있어. 근데 이왕이면 모여서 놈들이 그래도 아 고개 끄덕거릴 수 있을 만한 뭔가를 하려고 지금 어 이진호 이사가 저 뭐야 저, 저 어, 정리하고 하잖아.
예.
근데 거기에서 다른 거 이런 거 이야기하는 거는 나는 나도 지금 이해가 안 돼 지금.
아니, 제 생각은 양인모 이사님 생각을 좀 존중해야 할 필요성이 있다는 얘기죠.
아니 종류 이게 아니고 자연 재배를 하려고 모이고 그런 어떤 걸 바라보고 있는데 거기에서 이, 이걸 갖다가 논의를 한다는 게 나는 이해가 안 된다고.
음. 근데 여기 저기 저기 토 응.
아니, 예, 자- 잠깐만요, 지금.
생각은 이야기할 수 있지.
그 제, 제가 이, 이 얘기를 하, 하게 된 거는 그 자연재배가 대, 자연재배를 이렇게 생산하시는 분들이 그거를 지금 우리가 받- 받고 있는 그 무농약 인증이나 유기농 인증은 그 과정을 갖다가 이렇게 체크를 한단 말이에요.
응.
그래 그렇게 그렇게 과정을 그렇게 막 그 국가에서 그 관리하고 그러면은 과정을 관리하려면 사, 사람들이 어떻게 해서라도 막 이렇게 막 이리저리 빠져나갈 그 틈새를 만들려고 그러는데 그 결과물을 갖다가 이- 그 우리가 그냥 인증을 해버리면은 어떻게 해서라도 그 결과물을 만들어내니까 그 뭐 이렇게 뭐 거짓말을 하거나 그럴 하- 그럴 일이 안 생긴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체 인증을 하자 이거예요.
아니, 아까 이야기했지만 어떻게든 만드는데 농약이란 부분에서 자유롭고 싶은 건 그 부분만은 해결 못하니까 그런 거 아니야.
그래가지고.
내가 양심을 걸고 이야기해. 우리 집 내가 대체농약도 안 써요. 유기농 농약도 안 써. 그것도 농약이라고 똑같이 생각하는 생각이니까. 근데 뭐냐면 올해 농사가 잘 됐어요.
뭘 잘 되냐. 해년마다 못 하는 것이 모종 심어놓고 요만큼 크도록까지 벌레가 먼저 와서 다 먹어본 거예요.
벌레, 벌레, 벌레.
근데 우리 와이프가 날마다 가서 그걸 손으로 잡는데 하루에 오늘 몇백 마리 잡았어, 몇백 마리. 그리고 그걸 낳는 나비를 하루에 몇십만 원씩 잡아.
선생님이 이렇게 나비를 잡고 내가 내 일이 진짜.
그러니까 작물이 기가 막히게 잘 되는 거예요.
아 진짜 그 내가 나비 잡는 게 귀신이 내가 <laughs>
깨끗하고.
제가 보기에는요.
어느 때보다 농사가 잘 돼요.
우리는 그런 귀신이 없단 말이에요.
마누라 시켜.
그리고 사람들은 벌레 어떻게 그 많은 놈 다 잡아 이렇게 생각하지.
아니 아니 애인 시켜야지 돼.
그래 아니야. 처음에 몇 마리만 잡으면 나중에 생기는 건 몇 마리밖에 없어.
그래 없더만 음. 갈수록.
처음에 근데 사람들이 다 번진 놈을 가서 잡으려고 하면 엄청 일도 많은데 처음부터 잡고 가면 아무것도 없어.
처음에 적은 것부터 잡기 시작하면 몇, 금방 아니 몇 분이면 돌아버려.
몇 번 잡아버려.
하여튼 저는
그거.
그게 재배 기술인 것 같아요.
언제부턴가
응, 응, 몇
예.
사모님 나는 한 번도 잡아본 적이
분이야.
근데 이거 생겨본 놈을
없어요.
그러니까 문제지.
어?
우리도 옛날에 안 잡았지.
잡으려면 그거 불가능해.
아니, 안 잡으면 아니 없단 게요.
아니, 게 없는데 이제 요만할 때는 저 이렇게 할 때 그때 생기거든. 커버리니까 없어. 지금은 이제 없어. 이겨버리니까.
그러니까 우리 자연 재배도 이런 재배 기술을 자꾸 전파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매뉴얼 만들어야 돼. 저 책, 제 교육자료 같은 것도 만들어야 돼.
그리고요, 진짜 우리 복숭아밭에 한 오, 육 년은 열심히 진딧물이 생겼어요.
이겨. 이겨.
진딧물이 생겼는데 아예 지금 한 몇 년째 지금 진딧물이 안 생긴가 몰라.
진짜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몇 년 됐어. 그리고 저, 저, 열고, 그, 오갈병이라고 이렇게 푹푹 불가지고 오시게 하고 뭐, 뭐 공처럼 튀어나오고.
억울하니까. 꼭꼭 응.
그 병도 안 생겨요.
제가 한번 박사님 제가 옛날에 자연재배 한번 한다고 해갖고 어떤 분하고 자연재배를 했었거든요.
처음에는 그게 막 엄청 생겨요. 그거 없어요.
이제 근데 그분하고 처음에 이제 이렇게 약속을 했어. 아무것도 하지 말자. 근데 그분이 병이 오면 어떡하냐. 아, 병이 안 오니까 아무것도 하지 말자 그랬어. 근데 가갖고 뭐라고 하냐면은 딱 어느 순간에 딱 걸리니까 이걸 자기가 못 넘기는 거예요. 갖고 약을 쳐. 음. 그리고 다음엔 안 친대. 다음에 어떻게 하나 또 쳐. 못 넘겨요. 그 습관이 참 무서운 얘기예요. 이게 저는 양인모 이사님 생각도 충분히 존중해요.
아니, 나도, 어, 생각은, 어.
근데 어, 우리가 자연재배 가는 데 있어서 정말 그 사람들이 점진적으로 그만 변화갈 거야. 못해요, 이거.
그러면 이렇게 뭐냐면 우리 무농약이나 유기농 규정에도 유기, 유기자재라고 다 돼 있어.
그러니까 문제가 돼. 국가 인정한.
국가에서 정부에서 다 인정해줘.
예.
그것 갖다 쳐 그러면. 근데 농약이라고 등록돼 있는 걸 치면 안 되지.
그, 그, 해법이네, 해법.
어, 어, 유기농 자재. 국가에서 인정한
응.
유기농 자재를 써.
거.
제재라고 그래.
음.
제재. 자재라도 안 하고 제재.
제재.
제재?
제재.
이게 이제 효, 좀 효율성은 떨어져도.
제재, 난
예.
아니 효율성도 안 돼요.
병제.
요즘 성능이 엄청 좋아요.
주로 어느 작물에 칩니까, 그거를?
유기농에 쳐요.
몰라요. 하여튼 나는 안 치니까.
유기농에 다 쳐요.
그런데 오늘 또 내가 농장에다 설치하고 온 것이.
유기농에.
여기까지.